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코인원픽입니다. 요즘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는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. 자, 제가 기존에 있던 코인들을 좀 정리를 좀 했습니다. 그래서 비트코인 캐시하고 트론을 손절해서 비체인으로 넘어갔습니다. 비체인으로 넘어갔는데 비체인에서도 좀 분위기 안 좋아서 비체인마저 전부 다 정리를 한 다음에 BTC로 넘어왔습니다. BTC로 넘어올 때는 비트코인을 사야 되죠. 근데 비트코인이 마이너스 1%가 떨어져 있었으니까 저는 원화시장에서 손실을 봤던 거를 비트코인 떨어진 거를 매수를 함으로써 그거를 어느 정도는 좀 커버를 해놨고요. 그리고 프로메테우스를 매수를 했습니다. 프로메테우스가 지금 마이너스 7%까지 떨어졌으니까 제가 프로메테우스를 마이너스 7%, 마이너스 7.11% 이쯤에서 매수를 완료를 했습니다. 그래서 프로메테우스 자산이 약 300만원이 되었고요. 손실률은 마이너스 1.69로 떨어졌습니다. 그러면은 1.69 위만 돼도 바로 손실률이 메꿔지는 구조를 만들게 된 거죠. 물론 여기에는 이제 비트코인이 여기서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한다거나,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더 하락을 한다거나, 이것 때문에 프로메테우스가 자체적으로 또 하락을 추가로 한다거나 하면 손실률이 커지겠죠. 근데 만약에 그런 상황까지 가면 결국에는 정말로 손절을 해야 됩니다. 그렇지만 그런 상황까지 오기 전에 뭔가 상황이 좋아지기를 좀 바라야죠. 상황이 좋아지도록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냥 떨어진다고 가만히 나는 존버하는 거야 그러면서 가만히 있으면 진짜 그냥 가만히 있는 겁니다. 그러다가 계속 헤어나오질 못하는 거죠. 빠르게 정리를 할 거 정리를 하고 손절을 반드시 해야 됩니다. 필요하면. 오늘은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 단계로 프로메테우스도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할 것 같다. 그러면 아마 손실률이 한 10만원 정도까지 보고 있어요. 마이너스 10만원 정도가 되면 저는 과감히 프로메테우스를 아예 그냥 손절로 쳐버릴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금액을 다시 원화로 바꾸고 에이다를 물을 타버릴 거예요. 그럼 에이다 50% 물을 타게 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좀 정리 작업을 할 겁니다. 그래서 정말 설상가상으로 에이다까지도 좀 이상하게 된다. 그럼 한 2, 30만원 손실을 보게 되는 거죠. 프로메테우스 뭐 해갖고 뭐 10만원, 그리고 그 전에 뭐 이런 저런 것들 해가지고 에이다 포함해가지고 뭐 한 20에서 30만원 그 사이 정도는 손실로 툭 쳐내는 거고, 그러면 제 계좌는 760만원, 770만원 그 사이가 되겠죠. 코인을 매수하고 매도할 때 이런 계산을 머릿속에 빠바바박 다 넣어놔야 돼요. 예, 그 다음에 내가 이런 상황까지 오면 어떻게 대처를 할 거야, 여기 오면 어떻게 대처를 할 거야, 이런 거를 머릿속에 전부 다 집어 넣는 거죠. 그리고 손절하는 거를 아까워하지 마세요. 손절을 안 하면 상황이 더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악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고요. 지금까지 코인원픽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